아주 오랜만에 들어온 남동훈 아나운서입니다. 저는 김서연 아나운서예요. 시즌2의 핵심 포인트, 이것만은 알고 갑니다. 새로운 마이 토킹 행크, 여러분이 함께할 새로운 동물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강아지 여기에 있어요. 이거는 알고 가셔야 합니다. 마이 행크 이렇게 볼 때 잠자는 모습, 마이 행크가 태어났을 때, 와, 동물들이 지금 있네요. 이제 제가 시즌2에서는 이제 마이 행크와 같이 생활하게 될 겁니다. 네, 마이 토킹 안젤라와 마이 토킹 행크, 정말 새롭게 시작하려고 시즌2의 포인트를 얻었습니다. 당분간 업데이트는 지금 현재 버전이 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여러분 보시면요, 지금 마이토킹 행크에서 몇 가지를 수정했어요. 버그 수정했고 게임 플레이를 몇 가지를 좀 오류를 고쳤습니다. 이게 마이토킹 행크가 제가 10월 25일 금요일날 마이토킹 행크를 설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와, 마이토킹 행크 귀신 꾸껍습니다. 여러분 아쉽겠지만 마이토킹 톰 2는 이제 아쉽지만 이제 시즌 1에서는 이제 떠나야 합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토킹 톰 2 지금까지 함께했던 토킹 톰 2는 이제 시즌 1에서 이제 떠나게 됩니다. 네, 여러분 많이 슬펐죠? 마이토킹 톰은 시즌 3에서 진행할 예정이오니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많이 하면 좀 헷갈려서 저희가 몇 가지 뺐어요. 미안합니다. 귀신 꿨어요. 네, 아무튼 여러분 토요일날 만나요. 마이 토킹 안젤라 시즌2 10월 26일 토요일 2시에 첫 방송입니다. 안녕.